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원식 국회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전라남도 고흥보성 장강진군 더불어민주당 문금주 의원입니다. 농산물 유통 및 가격 안정에 관한 법률안을 찬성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올 초 윤석열 대통령이 팔백칠십오 원이라던 대파 한 단값이 실제로는 얼마였습니까? 사천 원이 넘었습니다. 사과 한 개 만 원 한다는 금사과라는 표현은 이제 새삼스럽지도 않습니다. 배추, 마늘, 양파 등 애지중지 키운 농산물을 제값도 못 받고 매번 갈아엎는 가격 폭락 사태는 또 어떻습니까? 한국은행에 따르면 우리나라 농산물의 가격 변동성은 세계 최고 수준으로 생산자인 농민도 소비자인 서민도 모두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이처럼 큰 농산물의 가격 변동성은 결국 농업 경영을 위협하고 식량 안보를 위태롭게 할 것입니다. 하지만 정부 대책은 농가 경영 위험을 방지하기에 턱없이 부족합니다. 채소 가격 안정제만 보더라도 채소류가 일곱 개 품목에 국한되어 있고 전체 생산량의 십칠 퍼센트 수준입니다. 일곱 개 광역지자체와 육십이 개 시군, 칠십여 개 지자체에서 구십사 개 작물 대상으로 가격 안정제를 시행 중에 있으나 지방재정의 부족으로 특정 품목 및 특정 지역에 국한되어 정책 효과의 한계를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고물가 시대 장바구니 물가 상승으로 소비자의 어려움은 멈출 줄 모릅니다. 정부는 농산물 유통 및 가격 안정에 관한 법률에 대해 다음과 같이 주장합니다. 저는 이에 대해 팩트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특정 품목 쏠림 현상으로 공급 과잉, 가격 하락 등 악순환을 초래할 것이고 소비자 물가 부담도 가중될 것이라고 합니다. 이는 특정 품목에 대해서만 가격을 보장할 경우에 발생하는 것이며 주요 농산물에 동시에 가격 안정 제도를 시행하고 특정 품목의 쏠림 현상이 발생하지 않도록 기준 가격을 책정할 경우 공급 과잉이나 수급 불균형 방지가 가능합니다. 둘째, 이해관계자가 포함된 위원회 심의 의결로 대상 품목, 기준 가격, 차액, 지급 비율 등이 결정되어 불필요한 사회적 갈등을 초래한다고 합니다. 이해관계자의 협의를 바탕으로 하는 정책 수립의 기본을 망각한 주장에 불과하며 생산의 지속 가능성을 높이기에 가격 안정제도 도입이 필수적이고 기준가격 등 정책 설계 과정에 이해 당사자인 생산자를 포함시키는 것은 농정의 기본입니다. 셋째, 과도한 재정이 소요된다고 합니다. 한국농업경제학회와 대통령 직속 농특위는 육백억에서 일조가 넘는 재정 소요를 예상합니다만 연구 결과는 참고 자료일 뿐이며 기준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예산 소요액은 유동적입니다. 낮은 수준의 시범 사업부터 시행하며 기준 가격과 보존 비율을 높여가며 시행하거나 시장 정리를 포함한 수급 조절 사업으로 적정 가격 유지 시, 즉 농림부가 잘하면 소요 예산은 대폭 줄어들게 됩니다.
또한 농산물 가격 안정 제도는 가격 안정 직불제로 윤석열 대통령이 후보 시절 공익 직불제 예산을 오조 원 수준까지 확대하겠다고 공약한 바 있습니다. 그중에 일조 원만 투입해도 농산물 수급 안정을 할 수 있음에도 과도한 재정이 소요된다는 것은 자가당착격 아닌지 의문입니다. 넷째, 수입 안정보험으로 농가 경영 안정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정부는 그동안 민주당이 추진 중인 농산물 가격 안정제에 대해 채소가격 안정제가 시행 중이므로 도입이 불필요하다며 반대했습니다. 하지만 갑자기 수입 안정보험 본 사업을 도입하고 채소가격 안정제를 축소하겠다고 합니다. 결국 농안법에 대한 대통령 거부권을 합리화하기에 급조된 측면이 없지 않다고 생각됩니다. 마지막으로 소비자 물가 부담이 더욱 가중된다고 합니다. 이는 명백히 본질을 흐리는 주장입니다. 주요 농산물 가격 안정제가 도입되면 주요 품목의 가격이 안정화되어 농업인의 투기성 재배가 줄어들어 생산 안정화에 기여할 것입니다. 즉 그동안은 가격 변동이 너무 심해 직전 연도에 가격이 좋았던 품목으로 어, 몰리는 현상이 발생하는 등 생산 불안정이 심하였으나 이 같은 현상이 줄어들 것으로 전망되며 이에 따라 소비자 물가 부담 경감으로도 이어져 외식업계나 소상공인에게도 과거보다 안정적인 식자재 공급이 가능할 것입니다. 결국 농안법 개정안 관련 정부의 주장은 가, 가짜 뉴스와 왜곡으로 뒤섞인 주장에 불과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본 의원은 정부의 주장을 납득하기 어렵습니다. 뾰족한 대안도 없이 무조건 안 된다는 무책임한 태도로 일관하며 정부의 무능으로 고통받는 국민과 농민을 위해 대안을 내놓지는 못할 망정 야당의 입법을 무책임하게 반대하는 것은 반대만을 위한 반대에 불과할 뿐입니다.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나라는 민생 해결의 의무를 갖습니다. 그리고 민생을 지키기 위해 무엇보다 우선돼야 할 것은 바로 먹고 사는 문제입니다. 쌀과 한우, 농산물의 가격이 폭락하고 기후변화 등으로 시작된 일 차 산업의 위기